때문에.
지금 여기 채팅에 공깡러님 계시나요? 계시네. 공깡러님. 그 공깡러님이 그 유튜브에 우리 그런 거 올리고 있거든. 나 그 가끔씩 잘 때 보는데 그 뭐냐 얼마나 걸려 저거 만드는데? 사실 그렇게 뭐 안 될라나? 약간 반응 같은 거. 그냥 녹화해서 올리는 거지 그냥. 뭐 얼마 안 걸리지 그냥. 그 뭐냐 뭐 다른 일 하세요? 그래? 저런 영상들 한번 늪생일 해보실래요? 아니 늪생일 올리면 좋을 것 같다 생각 들어가지고 늪생이를 다시 살릴까? 귀찮아서 안 하고 있었는데. 페이는 뭐 이제 일이 얼마나 되냐에 따라 이제 협상하면 되는 거고.
악어님 그냥 루핀에 너 내 동료가 되라.
대학 졸업하면 해드릴게. 아 지금은 애매하고. 어, 왜? 아 대학 졸업 언제 하는데? 아 1개월. 아 뭐야. 몇 년인 줄? 약간 늪생이를 재밌는 클립들이나 약간 뭐 재밌는 반응들 같은 거 올라가면 좋겠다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되게 재밌더라고. 예를 들어 이런 거.
뭐 하는 거지? 대회가
아, 나 못 보겠다. 빡쳐서.
그냥 이런 거 올리셨어 그냥.
와.
누가 더 잘 참나.
아, 이거 열받네.
나와라. 와라.
존나 줄게 만다.
와, 이제 열받네 진짜로.
네.
이제 올라온다.
흑화했어 템템님.
그럴만해.
적팀이랑 하는 건데 왜 우리가 열받냐?
아, 빈다.
그래도
악어 때문에 흑화할 만하긴 했어. 어.
그래 약간 이런 거 그냥.
음. 사실 뭐 이거를 다른 사람 시켜도 되는데 그 뭐지? 그 그냥 이런 정성이 보여서 그냥 아 이렇게 막 우리 거 이렇게 어? 이렇게 막 관심 가져주는 이런 영상까지 업로드하는 이 노력을 한 사람한테 뭔가 제안을 하는 게 맞지 않을까. 어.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안 되는데 뭔가를 하면 뭔가 된다라는 게 약간 내 주의거든요. 음. 나중에 생각해 보세요. 예. 아, 뭐 안 해도 상관없어. 근데 그냥 물어보는 거야. 어. 나중에 할 말 있으면 메일 주세요, 메일. 그래서 어쨌든 이런 거 올라오는 거 나는 되게 좋아해. 우리 팬분들이 우리 소재로 이렇게 하면 뭐 홍보도 되고 좋지. 어. 오케이. 너무 오래 걸린다 싶으면 그냥 아무나 다른 사람 시킬 거예요. <laughs> 예, 나쁜 의도 아니면 올려도 상관없지. 어.